네, 이번에는 저희가 아키엠 카페에 2879번 게시물로 올라와 있는 공종의 철근 리스트 등록 문의라고 올린 게시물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의 주셨던 내용이 공종 철근 리스트 슬라브를 등록할 때 슬라브의 중앙부와 양단부의 철근 규격과 간격이 각각 다른 경우는 어떻게 입력하는지, 그리고 슬라브의 X와 Y 방향 모두 단부 보강근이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입력하는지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는데요. 저희가 철근 리스트 거기에 슬라브 부분에 이제 입력하는 화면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은요, 저희가 이제 내단부, 중앙부, 외단부 이렇게 각각 개별적으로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각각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이 쫙 펼쳐지게 되고요. 여기에 해당하시는 내용들을 이제 각각 입력을 해주시는 방향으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단부에 있는 슬라브 X방향, 슬라브 Y방향, 그리고 두 번째로 문의 주셨던 보강근에 대해서도 이렇게 입력을 할 수가 있고요. 중앙부도 동일하게 X방향, Y방향, 그리고 보강근, 외단부마저 동일하게 X방향, Y방향, 그리고 보강근까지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이제 문의를 주셨던 1번에 있는 철근 간격이 다른 경우는 개별적으로 입력을 하고 단부 보강근이 있는 경우까지 입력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